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선 이런 자리 좀 돌파를 해주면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를 받을 수가 있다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늘 계속해서 이렇게 좀 지지를 받는 모습이죠. 자, 오늘 이 증시를 보시면요. 오늘 증시가 좀 상당히 좋지 않았어요. 지금 코스피 지수도 거의 1% 가까이 좀 빠지는 이런 모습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좀 굉장히 좀 선방을 해주는 이런 모습이다. 자, 또 금요일은 우선 주말 앞두고 좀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그런 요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히 좀 지지 라인에 지지를 받으면서 선방을 해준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단 저항 라인을 계속해서 좀 돌파를 해주면서 이렇게 변동성을 줄여가는 이런 수렴형 패턴이다 말씀드렸죠. 기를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자리를 좀 돌파해준다. 그러면 좀 본격적인 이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자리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와 더불어서 좀 이 두산에너빌리티 긍정적인 이 모멘텀에 대해서도 좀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자, 이 수급 동향을 조금 살펴보면은 자, 지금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외인과 기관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고요. 또 연기금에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 주는 좋은 흐름. 그러면서 개인은 이렇게 털리고 있죠. 자, 진짜 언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줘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그림이다. 하지만 이 두산에너빌리티 좀 아시다시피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상승이 나와주지는 않고 있는데 우선 이제 진짜 어떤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그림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100분, 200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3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자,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그날그날의 이슈나 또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랑 또 이런 자료들 꾸준히 좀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 있는 종목들만 공부를 하셔도 5% 수익 정도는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팜스토리 오늘 22%까지의 상승이 나와줬고요. 또 미래생명자원도 오늘 고가 20%까지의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이 자료들은 제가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좀 수익을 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그래서 보내드린 종목이 어떤 종목이죠? 이 이화전기 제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9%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오늘 6% 갭 띄우고 고가 24%까지 좀 상승이 나와줬어요. 지금 시가 보시게 되면 2115원. 자, 체결가도 2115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자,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고 왔습니다. 단타가 처음이라 문자로 도움받고 싶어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요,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자, 오늘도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증시가 굉장히 좋지 않았죠. 자, 코스닥 지수 지금 2% 가까이 빠졌는데 오늘도 이렇게 좀 급등 종목을 뽑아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장중에는 조금 밀렸지만 우리가 좀 시초가 공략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자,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좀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간단하죠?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KBG로 이렇게 8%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자, 19일날 SM백셀, 18일날 이화전기, 17일날 세토피아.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얼마예요? 50만 원이에요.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죠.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튀르키예 대지진에도 원전 의지, 두산에너빌리티 6조 잭팟 기대라는 이런 좀 좋은 뉴스가 나와줬어요. 자, 튀르키예 정부가 2월 발생한 이 대지진 피해에도 지금 한국전력공사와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논의를 지금 유효하게 이어간 것으로 좀 전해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나 국내 기업들의 해외 진출에 파란불이 좀 켜졌다. 자, 이 한전은 지난 1월에 이 튀르키예 정부에 전달한 현지 대규모 원전 건설 프로젝트를 위한 이 예비 제안서, 이거에 대한 답변을 기다리는 중이고요. 상반기 중에 이 제안서에 대한 답변이 올 것으로 좀 전망이 된다라고 해요. 자, 이 긍정적인 이 답변이 온다라고 하면 또 한 번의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한 좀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겠다. 이 튀르키예 정부는 지금 대지진 복구 과정에서도 한전과의 원전 프로젝트 논의를 좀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긍정적인 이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 이 튀르키예 정부에 제안한 이 원전 규모는 한전이 이제 제안한 원전 규모죠. 지금 1400메가와트급, 지금 사업비가 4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한전은 한국형 원전을 수출하는 만큼 두산에너빌리티 외에는 주기기 및 자재를 공급할 기업이 없다라는 이러한 입장. 자, 굉장히 좀 호재입니다. 자, 지금 튀르키예 정부 외에도 또 사우디, 아랍과도 원전 수주 논의가 지금 활발하게 진행 중이거든요. 이 튀르키예 원전 수주에 성공을 한다 그러면 도미노처럼 이 유럽과 중동 원전 수주가 가능할 수가 있다. 좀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대형 원전뿐 아니라 이 차세대 원전으로 떠오르는 이제 SMR, 여기에서도 이제 핵심 주기기 업체로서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하고 있죠. 이 원전 사업에서 미국과 협력해야 할 지점이 많은 만큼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박지원 대표이사, 이 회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문과 함께 미국 정부나 기업들과 원전 협력을 한층 고도화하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인다. 지금 미국의 이 반도체 지원법이나 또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에 따라서 국내 반도체, 전기차 이 기업들의 경영 행보가 차질을 좀 빚거나 또 미국에서 주어지는 이 혜택에서 배제가 되는 이런 가능성이 좀 커졌죠. 자, 하지만 이와 달리 이 원전은요, 한국이랑 미국 사이의 이해관계가 비교적 좀 잘 맞아떨어지는 이런 분야로 평가가 됩니다. 이 미국은 지금 원전 관련해서 원천 기술과 또 설계 역량 측면에서는 여전히 강국이에요. 근데 설비 시공 능력이 지금 뒷받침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 설비 시공 능력을 갖춘 한국은 미국에게 대단히 좀 중요한 협력 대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나라 좀 대표적인 원전주예요. 자, 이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면서 이 원전에 대한 사업을 좀 굉장히 장려하고 있죠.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이다. 이 방산이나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이 정책 수혜자예요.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때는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 또 이명박 대통령 때 이 녹색성장 테마주, 자, 또 이 박근혜 정부 때는 이 화장품이나 제약, 또 문재인 정부 때는 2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이 두산에너빌리티 좀 올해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흐름이 이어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봉상으로 좀 보시게 되면요, 지금 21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했죠. 그러면서 조정이 나와줘도 이렇게 계속해서 좀 지지를 받는 이러한 흐름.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지금 120선, 이 120선을 계속해서 좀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줬죠. 근데 다시금 이렇게 좀 돌파를 해줬어요. 자, 이게 이제 악성 매물들을 이렇게 소화하는 과정이 있었다. 이제 다 소화를 했다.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충분한 이런 조정 과정을 거치면서요. 지금 이러한 구간에서 이렇게 50, 20, 60, 120 이렇게 정배열의 그림을 좀 그려냈어요. 자, 이제 좀 시세를 터트린다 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그림이다. 자, 이때 급등 나왔을 때 좀 보시게 되면 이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좀 계속해서 좀 상하 파동을 이루다가 50, 20, 60, 120 정배열의 이런 패턴을 이루니까 급등이 나와주죠. 근데 지금 자리 마찬가지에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런 정배열의 모습을 그렸다. 자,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다. 자, 우선 또 증시에 따라서 이 변동성이 존재하기도 해요. 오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선방을 잘 해줬지만 보통 우리가 증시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종목 분석도 중요하지만 증시에 대한 영향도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이런 내용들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의 글로벌 증시 또 그날그날의 이슈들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 살펴볼 거고요. 자, 우선 좀 지금 자리에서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그러더라도 이 2만원 자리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여기까지의 상승 21,500원 자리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런 자리 이제 돌파해준다 했을 때 이 전고점 이 전고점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23,000원. 자, 우리가 이렇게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가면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자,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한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어요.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